내 이름은 윤건이고 스물두 살 대학생이야. 내 꿈은 유튜브 골든 버튼을 받아서 완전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되는 거지. 요새 엄청 뜨고 있는 부산 영도에 있는 높이 삼십오 미터 초대형 벽화에 대해서 다들 들어본 적 있을 텐데, 이 그림을 그린 부산항의 바스키아라는 화가는 이미 유명 인사가 됐어. 런던의 뱅크시처럼 신상은 꽁꽁 감춰져 있대. 하지만 내가 누구야? 이 윤건님이 어렵게 구한 정보로 부산항의 바스키아를 독점 취재하려고 해. 이 영상을 올리는 순간 내 유튜브 구독자 수는 순식간에 늘어나겠지. <laughs> 기다려! 골든 버튼! 유튜브 친구들, 유하 윤건입니다. 빵! 예, 제가 드디어 부산항의 바스키아를 찾으러 왔습니다. 생각보다 굉장하고 엄청난 곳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린데요. 여기서 제가 바스키아를 찾을 수 있을까요? 일단 저기 두 분이 계신데 저분들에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안녕하세요. 혹시 부산항의 바스키아라고 아세요?
누구?
부산항의 바스키아요.
바카스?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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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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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있는 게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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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 미대생 그, 가, 가라 그, 그, 바, 바, 바스키아, 바스키아, 가라 그래 부르는 거 아닙니까 그 바스키아 그래, 그,
아니 나는 그 바스키아라 해가지고 마시는 박카스인 줄 알았지.
예,
<laughs> 참나.
진짜.
근데 가는 왜 찾는 거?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울에서 온 대학생입니다. 요즘 가장 핫한 뉴스가 저 영도에 그려져 있는 거대한 벽화잖아요. 그걸 그린 친구가 여기 부산항에 있다고 해서 그 친구를 좀 취재해 보고 싶어서요.
와, 가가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서울까지 그래 유명세를 탔빛네.
아, 네.
어? 근데 가가 좀 부끄러움이 많더라.
오, 안 느끼지 뭐.
저자지 자고 있거든. 근데 지금 깨우지 마라. 피곤하다.
예. 우리 바스키아가 요 며칠 그 잠도 못 잤다 아이가.
아니, 왜, 왜요? 무슨 일 있었어요?
마, 우리가 하는 일이 다 그렇다 아이가. 우리는 밤낮 없이 소처럼 일만 한다고. 그자?
형님, 소는 밤에 잠이라도 자지.
우리는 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일한다 아닙니까?
맞다.
어? 커피 다섯 잔이나 못 쏘여.
아이고 말도 마라 임마. 나 어제 야간 작업하는데 눈이 안 좋아가지고 밤에 어두웠잖아.
예.
그래 엘이디 조명 좀 설치해달라고 그래 얘기를 해도 듣도 안 해.
그렇지. 인자 우리 마누라는 이제도 그만하라 합니다. 그 지난번에 저 황시 안 있는겨. 그 컨테이너 그 스프링 낀 게 죽었다 아닙니까?
맞?
그 소리 또 난리도 아니다.
아유,
작년에는 어? 그 벌써 세 명이 죽어 나갔다 하니까네.
네 명, 네 명.
네 미가 난리도 아니다 이제 막.
그때 관개조에서 실수를 하는 바람에 한 거의 톤수가 천삼백 톤 됐을 겁니다. 거기 넘어지는 바람에 아가 사람이 깔렸어. 동생이 깔렸는데 진짜 운 좋게 운 좋게 해갖고 어떻게 살았습니다. 살았어요. 살아갖고 일단 회사에서는 모든 보상을 다 해주고 일단 그 이제 그 애는 이제 돈 뭐 모든 일을 꼭 접고 그 다른 일을 하고 있겠죠. 그 저도 완전 죽는 줄 알았습니다. 그때 제가 크레인 들고 내가 들었으니까
어.
그거 빼놓고는 크게 이제 뭐 사람을 다치고 이런 건 없었습니다.
그런 큰 사고를 경험하고 나시면 다음에 똑같은 그 작업에 들어가셨을 때 약간의 두려움이나 뭐 이런 게 생기실 것 같은데.
예. 예. 두려움 정도가 아니죠. 내가 삼 일 못 나왔으니까. 피 다 와버렸는데. 저는 삼 일 쉬었습니다.
아저씨, 바스키아는 어떤 친구입니까?
처음에는 뭐 안전교육도 제대로 안 받고 이 빡센 일을 어찌 할까 싶었는데 하, 곧 잘하는 기라. 그래가 막 짬 나는데도 시도 안 하고 어? 그 빈 벽에다가 그 뭐 뚝딱뚝딱 그림 그린 거 많이 봤지 내가. 응.
뚝딱이요.
응.
가가 막 뚝딱뚝딱 그림 그리는 거 하나는 지기는 기라. 어? 큰 벽화 하나. 큰 벽화 그 그리는 거 맨 기로 나중에 우리 아재들도 더 크게 그림 그려준다고 확 다 받았다 아이가. 이 망치 들고 오자 이래.
어이 그렇지. 나 내가 어 그거 그래서
아, 아저씨를 너무 좋으시겠어요.
<laughs> 좋지 이 사람아. 그 벽화를 그려준다 하는데 이번에.
더 크게.
아, 아, 저도 좀 빨리 만나고 싶은데.
그 빨리 맞지.
야, 우리 아재들요. 그 밤문지 아까 오래됐는데 소 안 됐는겨. 예? 우리 마감 채야 될 게 세레 뺐는데 요래 노가리 깔 시간 있는가 봐.
아유, 가, 갈라고.
양심들 좀 챙겨서 양심들 좀.
아 예.
난 아재들 너무 징그럽다. 어?
형님 가시죠.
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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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래야지 막 사람들 배는 살 꺼진다.
아, 잠깐 보소. 내 오늘 니 처음 보는데 누구?
아, 예. 아, 저는 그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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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소리 안 나지?
저, 뭐 난리 난 거 아닙니까?
뭐, 뭐고?
저 어디고?
그래서 봐.
무슨 소리고? 형님, 빨리.
아니, 저, 야, 막 좀 가봐라, 저.
항만이든 조선소든 크레인 자, 자체가 쇳덩어리니까 자기가 조금만 실수해도 상처나고 많이 위험하면 위험하죠. 자기 조심해야지 뭐 어쩌겠습니까. 돈 벌는 걸로.
그래도 자식 생각하셔가지고 다시 나와가지고 일하셔서.
그래. 아, 자식도 자식이지만 뭐가 부모가 자식을 받쳐주려면 돈도 있어야 되고 일을 안 하면 못, 못 받쳐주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무조건 뭐 위험성이 있어도 일을 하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.
누구? 누구? 어, 누구? 저, 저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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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아이가 저거. 어?
누구 누구 사가?
누구? 어? 어? 누구? 바스키아 아이가. 하필 오른손이다.
아이고 이제 그러면 어째 그래요?
아씨, 또 사고 난다 또.
젊은 놈이 이래 어쩌노? 아이고 아이고.
꼭 내일 할 때 사고 난대 진짜. 아이, 머리 아파라. 그제 그러.
삼 개월 전에 그 일은 나에게 많은 생각을 낳게 했고 나를 바꾸어 놓았다. 이제 난 골든버튼 따위에는 미련조차 없다. 안녕하세요. 저 이거 한 번만 읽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이거 한 번만 읽어주세요.
어, 요즘 이런 일에 관심 있는 사람 별로 없는데 학생 같은 사람 몇 명만 더 있어도 좋은 환경 되겠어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이거 한번 읽어보. 아, 이거 한 번만 읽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이거 한 번만 읽어주세요.
마치고 나갈 때 우리 일하는 동생이나 형님들하고 한 번씩 마, 마치갖고 시원하게 맥주도 한잔 먹고 이런 일 저런 일 오늘 물량을 이만큼 쳐야 되는데 못 쳐니까 좀 아쉽다. 다음에는 좀 어떻게 좀 하자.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 어떻게든 뭐 서로가 뭐 잘해본다는 뜻으로 막 고생했고 솔직히 힘들어요. 여름 덥고 땀 많이 나고 여름에 조선소는 열도 많이 나고 그러나 항상 이런 사람들은 최고 마치고 기분 좋은 게 일 마치고 간단하게 맥주 한잔 먹고 집에 들어가는 거. 그게 최고 좋습니다.